어, 제가 이렇게 아침에 일어날 때 종종 어, 떠오르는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또 설교할 때나 어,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어, 떠오르면서 외우는, 의도적으로 외우는 말씀이 하나 있는데, 그 말씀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조금 전에도 앉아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만 외우는데 그 말씀이 능력인 것 같아요. 아, 주님의 사랑이고 주님의 어여쁜 자고, 그러니까 나와 함께하는 거야. 아, 설교 말씀하는 것도 나와 함께하는 거야. 어, 하루를 살고 시작하기 전에도 나와 함께하는 거야 하는 그런 말씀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들을 또 저를 사랑하는 자라 불러주시고 어여쁜 자라 불러주시고 함께하자, 함께 가자 하고 초청하시는 초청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잘 오셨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주님께 주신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시는 방법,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놀라운 방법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강력한 세상 변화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은 뭐냐면 한 사람을 선택하시는 일입니다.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그 한 사람과 함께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선택의 방법이에요. 에, 그냥 하나님이 그냥 알아서 하시면 되겠지, 왜 그걸 또 굳이 뭐 한 사람을 불러서 그 일에 함께 하자고 하시나라고 얘기하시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원칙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통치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 놀라운 방법 가운데 하나는 늘 그랬어요. 한 사람을 부르시는 일부터 시작하셨습니다. 한 사람을 선택하고 그 한 사람과 함께 그 일을 시작하시는 일을 하셨는데, 때로는 소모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원칙입니다. 오늘 이 말씀, 성경 말씀은 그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는 이야기가 나와요. 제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시는 이야기가 나와요. 나중에 불러놓고 나보니까 열두 명이 된 건데요. 사실 하나님께서 부르실, 예수님께 부르실 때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 한 사람과 함께 예수님께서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어요. 그 모여서 이룬 열두 제자들, 또 그 밖에 계속 불러서 세우셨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정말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그냥 막 부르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부르심의 원칙이 있더라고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고 그랬어요.
부르심의 원칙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시고 그 한 사람을 세우실 때에 그 앞에 꼭 따라오는 단어가 원하셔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열두 제자가 여러분 자격이 있어서 불렀다 얘기하지 않거든요. 원하셔서 선택하여 지명하여 그 사람을 불렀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열두 제자의 이름이 오늘 쭉 열거가 돼 있잖아요. 그런데 그 열두 제자 가운데 가만히 보면요, 어부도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어부였어요. 그리고 정말 다른 사람이 싫어하는 이 세리, 마태와 같은 사람도 있었고요. 열심당원인 혁명가인 사람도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다양한 사람인데요. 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이 찾아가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왜? 원하셨기 때문에. 왜? 주님이 그 사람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생각하면요, 바로 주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셔서 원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서 이 자리에 있게 됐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어떻게 주님의 제자가 됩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그 자리에 내가 있게 됩니까? 그것은 주님이 원하셔서 된 일입니다. 주님이 원하셔서 부르셔서 이곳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 어떻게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예배자로 나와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셔서 우리 불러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은혜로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특별히 원하셔서 부르신다는 말은 주목하여 보셨다는 얘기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하여 보내셨다는 거예요. 김승혜라는 한 사람을 주목하여 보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이사야 말씀의 표현으로 말씀을 드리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이죠. 정말 무엇 하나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 그런 자격이 없는 것 같은 사람들이죠. 구원의 조건으로 볼 때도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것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이 찾아오셔서 원하시고 선택하고 지명하여 불러서 당신의 아들로 당신의 딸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이유예요. 우리가 자녀가 된 것도요, 성도가 된 것도요, 이 교회의 교인이 된 것도요, 각 가정이나 세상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통로가 되는 그 자리에 내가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이 원하셔서, 하나님이 지목하셔서 선택하셔서 그렇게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예수동행교회의 성도로 또한 부른 것도 놀라운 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디로부터 시작되나 보면요, 하나님의 일은 그 부르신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인 저의 이름은 김승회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과 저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역사, 누구로부터 어디로부터 시작되냐 보면요, 원하셔서 부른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의 구원의 역사는 어디로부터 시작됩니까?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불러 그 자리에 세워주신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 아버지, 이, 이, 우리 이웃에 또 직장에 내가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가 누구로부터 시작됩니까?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 말을 다로 바꿔서 말하면, 내가 그 일 가운데 쓰임받지 않으면, 열려있지 않으면 열려질 때까지 기다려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그 구원의 역사, 가정의 구원의 역사, 내가 있는 직장의 구원의 역사, 내가 있는 사회 속에서, 이 한국 땅에서 또 어디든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반드시 어디로부터 시작되냐면 여러분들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동행교회가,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어디로부터, 누구로부터 시작될까요? 김승회 목사로부터 시작될까요? 아니면 또 다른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동행교회는요, 삼 년 전엔 존재하지 않았던 교회입니다. 예수동행교회라는 이름도 없었어요. 이 장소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교회라는 이름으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공동체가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예수동행교회가 세워지고, 어떻게 예수동행교회가 예수동행 운동을 일으키는 하나의 센터로 주님께서 이렇게 삼고 여겨주셨냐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셔서 부른 한 사람 한 사람이 이곳에 있기 때문에, 이곳에 모였기 때문에, 이곳에 함께 참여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러니 이 예수동행교회가 교회된 것은요, 다른 사람으로부터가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에요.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에요. 나 한 사람, 아유, 딴 사람들도 있는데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죠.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 불러주셔서 교회를 세우게 하신 거예요.
나를 하나님 불러주셔서 이곳에서 예배하는 자로 나를 세워주신 거예요. 그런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모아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일컬어서 이름한 것이 교회지요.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어떤 분들은 아유 내가 한 사람, 나는 그냥 예배드리다 가는 사람이에요. 잠깐 교회에서 특별히 하는 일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어요. 정말 몰라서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허투루 이곳에 오게 하신 분 아무도 없어요. 다 각자에게 하나님 주신 소명이 있는데, 부르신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성도의 목적이에요. 성도, 거룩한 성도. 왜? 그 성도가 이곳에 모여있지 않으면 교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내가 이곳에 있지 않으면 교회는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선택하여 불러주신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이 자리에 와서 함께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주신 거예요. 저도 최근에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어요. 예수동행 운동을 일으키는 이 센터가 여기잖아요. 위지엠, With Jesus Ministry 사역을 하는 곳이 이곳이잖아요. 제가 오랫동안 이 예수동행 운동을 함께 사역을 하면서 참 많은 성도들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자리로 이렇게 콜링을 받고 일어서서 해왔어요. 그런데 최근에 하나님께 보게 하신 건 뭐냐면, 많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일어나는데 교회가 그 운동, 그 일들을 함께 해 나가는 교회가 많지 않더라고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각 교회에서 일어나긴 하지만 교회가 연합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교회로 방향을 정하고 나가는 교회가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제가 꼽아봤어요. 보니까 열 개의 교회가 안 돼요. 그렇게 전심으로 하는 교회가 열 개의 교회가 안 된다는 걸 깨닫고 깜짝 놀라고 충격도 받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 예수동행교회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실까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작지만 아직까지 부족한 것이 많은 교회지만, 맛이 지금 과정 중에 있는 교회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려고 나가고 있는 이 교회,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는 하나님이 그래서 각 사람을 원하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이 교회를 이루셨다는 생각을 갖고 나니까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어요. 그 가운데 저도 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어요. 그리고 나니까 저도 엄청나게 귀한 사람이더라고요. 목사로 불러주셨어요. 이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로 불러주셨어요. 얼마나 귀한 일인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동행 운동이 이 땅에 막 일어나고 막 번져나가지만 교회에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것이 교회가 되어서 교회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함께 연합해 나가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예수동행 운동은 계속해서 일어나는 운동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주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교회가 얼마나 소중하고 이 교회에 사역하고 이 교회에서 교회를 이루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하고 내가 원해서 부른 사람들이야. 한 사람 한 사람 내가 원해서 부른 사람, 내가 지명해서 부른 사람들이야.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또 하나의 작은 교회가 되어서 내가 원하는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을 변화시킬 거야. 이 땅에 예수동행 운동을 일으키는 교회가 센터가 되는 역사가 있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여기에 위지엠 센터라고 말하지만요, 위지엠 센터는 이제 운중동, 판교에 있는 운중동으로 구월달 되면은 장소를 옮겨갑니다. 여기 뒤 옆에 있는 사무실 있죠? 장소를 옮겨가서 그곳에서 사역을 이제 하게 되는데요. 그 역사가 지금까지 일어나 있던 계속 일어나겠죠. 근데 이 교회가 이곳에 남아서 이제는 정말 교회로서 예수동행 운동을 일으키는 또 하나의 센터로서 이 교회가 세워지고 그렇게 하나 역사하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의 사명이 있어요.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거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뜁니다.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교회를 그렇게 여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작지만 강력한 교회로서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계속 이루어 나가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르셨을 때, 하나님께 부르셨을 때, 제자로 부르시고 열두 제자로 부르시고 할 때에, 여러분 부르셨을 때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부르신 건데요. 근데 부르셨을 때 제자들에게 원하시고 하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뭘까요, 그거는? 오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을 하게 하시려고 불러주셨나? 무엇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 첫 출발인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 하는 것에 대한 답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가장 우선된 것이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라고 했어요. 이 문장에서 제자가 주어가 되는 그 말은 이 문장뿐이에요. 예수님이 나중에 다른 일을 하실 건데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시려고 부르셨다 그랬어요. 그러고 나면 예수님이 주어가 되어서 예수님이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전도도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예수님이 권능도 주신다고 했는데, 제자들이 하는 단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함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귀가 따갑게 들었던 얘기잖아요. 주님과 함께하는 일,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일, 주님과 손 붙들고 살아가는 일, 주님의 이야기를 듣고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일. 이 말은요, 무슨 말과 똑같은 거냐면요, 너 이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 하는 말입니다.
너 이제는 너의 삶은 이제 혼자 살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함께 살아갈 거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살아갈 것이고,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것이고, 내가 너를 이끌어 줄 것이고, 내가 너를 보여줄 것이고, 내가 너의 삶 가운데 함께 할 거야 라는 언약의 말씀이에요. 그러니 네가 할 것은 나와 함께하는 그 일, 그 일을 위해서 너가 손을 내밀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함께한다는 것은 교리적인 단어가 아니에요. 지식적인 단어가 절대 아닙니다. 함께한다는 것은 연합을 말해요. 부부가 함께 살아가듯이 연합을 말해요. 같이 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럴 수 있는 것이 주님이 떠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영원히 떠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이미 주님께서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얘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예요? 그 주님과 함께하는 게 제자의 출발이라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 출발점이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오랫동안 정말 이 일은 주님 보러 계속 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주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주님 이곳에 임재해 주세요. 늘 그렇게 기도하고 살았잖아요. 그 일은 내가 해야 할 일이었어요. 내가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내가 주님을 붙들고, 내가 주님을 의식하고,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내가 주님께 물어보고, 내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향하여 방향을 전환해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그 일은 주님께 해달라고, 사실은 주님이 하신다고 했던 뒤의 일들을 제가 전심으로 했던 오랜 세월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단 한 가지만 꼽으라면 뭐냐면요, 주님과 함께하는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 귀가 따갑게 그렇게 듣고 우리가 함께 했는데 왜 그것이 잘 안 될까요? 왜 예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우리에게 초청의 메시지를 보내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그렇게 잘 안 될까요? 동행일지를 써가면서까지 우리가 그렇게 훈련하고 있는데 왜 잘 안 될까요? 함께한다는 의미를 우리가 더 깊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산다는 것은요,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어떤 일이었느냐면, 열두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자기들의 일상의 삶 가운데 가장 우선적으로 살았던 것들을 내려놓고 이제 주님과 함께 그 길을 살아간다는 것을 말합니다. 과거와의 단절을 말합니다.
내가 그동안 의지했고 그동안 내가 붙들고 살았고 그동안 내가 모든 시간을 투자했던 그것이 아니라 이제 나를 찾아오시고 나와 함께 하신 그분을 따라 살아가야 살 길이구나 하는 것을 인지하고 그리고 그것을 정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십 세기 초 프랑스 학자 아르놀트 반 게너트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 게네프라는 이분이 우리가 늘 들었던 통과의례라는 단어를 처음 사용하셨다고 그래요. 수많은 인생을 지켜보면서 인생에서 반드시 거쳐야 할 중요한 고비들, 이런 것들을 통과의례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요. 우리의 출생, 우리의 결혼, 우리의 죽음, 이런 과정들을 사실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과정이 완전히 새로운 또 하나의 출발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새로운 또 하나의 세계로 가는 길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통과 의례 거쳐가야 한다는. 그런데 그 통과 의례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모든 통과 의례를 거쳐갈 때 새로운 세계를, 새로운 것들의 삶을 내가 영위하기 위해서는 그 통과 의례를 거치는 공통점이 있는 것은 뭐냐면 과거와의 단절입니다. 이전 것과의 단절이에요. 다른 한편으로 말하면 죽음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내가 좋아했던 내 이전에 의지하고 살았던 것들과의 단절이 있어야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결혼하는 삶과 같이 표현합니다. 그래서 나의 사랑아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 표현하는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프로포즈한 내용 아닙니까? 나와 함께 살자. 근데 잘 안 돼요. 왜 그렇습니까? 아직까지 나를 붙들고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까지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아직까지 내가 다리를 걸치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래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려고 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려고 하더라도요, 여러분 잘 안 됩니다. 핸드폰 하나 쥐어지면 잘 안 되잖아요. 이상 그 끊기가 어려워요. 드라마 하나 좋은 거 나오면요, 그거 끊기가 어려워요. 그걸 끊어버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자꾸 이전의 것들에 대해서 자꾸 얽매이고 예수님과 동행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거 붙드는 시간은 많아요, 사실은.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은요, 주님과 함께한다는 것은요, 그 함께하는 길이 살 길이기 때문에 함께한다는 거예요. 그 주님과 함께하는 길이 내가 살아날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영혼이 살아나고, 내 영혼이 기쁨을 얻고, 내 삶이 풍성한 삶의 자리로 이끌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초대에 나갈 수 있는 거죠. 너무 우리 말이 우리를 끌어당기는 게 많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님과 동행하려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려고 우리가 동행일기도 쓰고 교회도 함께 참여하고 우리가 그 결단으로 나왔는데 이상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잘 안 된다. 점검해 봐야 돼요. 여러분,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은요, 아 그렇게 하면 좋겠다 이런 거 가지고 안 돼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요, 그렇게 돼가지고 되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끊어버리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주님 앞에 내가 내가 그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그것은요, 너무나 우리를 끌어당기는 게 많아요. 너무나 우리를 이렇게 그곳으로 끌어당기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과 동행한다는 말은요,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회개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터닝, 전환하지 않으면 안 돼요. 다른 데 바라보고 있다가 내가 의지적으로 전환해야 주님이 보이는 거예요, 사실. 그럴 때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주님이 베푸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깨달아지고 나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여름에 한 번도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내가 예수를 잘 믿고 있는 건가? 정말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적어도 하루 중에 주님을 생각하고 있는 시간은 도대체 얼마나 되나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조금만 주님 생각해도요, 그 생각하는 순간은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요. 생각하는 순간은 우리의 말이 바뀌어요. 생각하는 순간은 우리가 정말 삶이 바뀌는 것을 경험하잖아요. 다시 점검해 봐야 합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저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들이 다시 너 처음으로 돌아가라. 처음 시작하는 것 같이 다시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고 그것을 다시 점검하라. 동행일기 쓰는 거 다시 한번 내용도 점검해봐라. 기도하는 삶을 다시 점검해봐라. 말씀 앞에 나가는 것을 다시 점검해봐라. 그래야 네가 살 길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왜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영적인 침체를 경험하고 또 주님이 멀리 있게 느껴지는지 아십니까? 주님이 우리를 멀리 떠난 게 아니에요. 내가 떠난 거예요. 내가 마음을 닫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향해서 눈을 닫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향해 부르는 그 부르짖음이 나로부터 시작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름에 이제 나름방교회가 방학하고 함께 하는 시간을 갖는데요. 이 시간 특별히 다시 한번 동행일기 쓰는 일을 점검하시고, 기도하는 일을 점검하시고, 말씀 보는 일을 점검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다시 한번 주님과 함께 연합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거거든요. 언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냐면요, 또 보내시고 전도도 하게 하시고 귀신을 내쫓는 능력도 주신다고 그랬는데요. 언제 일어나는 거냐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순간이 역사의 출발입니다. 전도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전도는 교리를 선포하는 게 전도가 아니에요. 지식을 전하는 게 전도가 아닙니다. 전도하게 하는 것은요, 아까 우리 김한태 성도님이 고백한 그 고백이 그대로 전도의 내용이에요. 내가 살아가면서 내 삶의 자리에서 동행 나눔을 하는 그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 고백하시잖아요. 이게 전도인 거예요, 사실. 주님이 나와 함께 살았으니까 이렇게 내가 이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기쁨도 얻었습니다. 감사도 내가 얻게 됩니다. 내 안에 진정한 평안도 임하게 됩니다. Up and down이 심하더라도요, 그 순간의 경험들을 생각해 보면 그것을 나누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증거하는 것이 전도죠. 전도죠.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이 전도죠. 귀신을 내쫓는 능력, 여러분, 여러분 가능한가요? 이거 얘기하면 어우, 어떻게 내가 귀신을 내쫓아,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이미 경험하고 있는 얘기거든요. 사단이 우리 가운데 분노에 화를 내게 하려고 우리 마음 안에 교만의 영으로 역사하거든요. 이 사단의 역사입니다. 사단의 역사가 엄청나게 큰 것으로 오지 않아요. 은밀하게 우리 가운데 오거든요. 근데 우리가 주님 생각하면요, 그 분노가 사그라들고 화가 사그라들고 내 안에 이 험한 말이 바뀌어져서 나가게 되는 걸 경험하잖아요. 이게 귀신이 쫓아나가는 역사를 이미 경험한 거예요. 내가 이미 경험한 거예요. 다른 사람을 원망하는 마음, 참소하려고 하는 거, 비난하려고 하는 거, 이것들이 자동으로 막 올라오잖아요. 이걸 사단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참소의 영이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느 순간인가 우리가 주님 생각하고 주님께 물어보면 다른 사람에게 비난하는 말보다도 내 안에 다른 사람을 칭찬하거나 격려하는 말로 바뀌어져서 나가잖아요. 이게 이미 사단의 역사가 떠나가고 귀신의 역사가 떠나가는 역사가 이미 내 안에 일어난 거예요.
이것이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인데요. 이것을 쫓아내는 역사가 우리 가정 안에 여러분 나를 통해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내 직장 안에 사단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쫓겨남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사단의 역사가 언제 어디로부터 쫓겨남을 당하게 되냐면요, 그런 경험이 있는 나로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사단의 역사가 떠나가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누구에게 일어나는 일이냐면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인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 안에서 good news, 좋은 소식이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 안을 지배하고 있던 사단의 역사가 떠나가는 역사가 누구로부터? 나로부터 일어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부르심의 목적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계속 하시고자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일은 누구로부터 일어나냐면 그 함께하는 한 사람으로부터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